다음은 우리 막내 해린 씨가 준비하셨다고요?
네. <laughs> 제가 리뷰잇 MC 중에 혼자서 F잖아요. <laughs> 그래서 너 T야? 싶게 만드는 <laughs> 일상을 공개해볼까 합니다. 궁금하시죠? 저도 T가 될 수 있을까요? <laughs> 바로 만나보시죠. 리뷰로그 플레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린입니다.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완전 얼죽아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딜 가든 1년 365일 커피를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근데 주변에서 너 커피 그렇게 자주 마시면 안 된다, 속 버린다, 어리니까 그렇게 마실 수 있는 거다 하면서 애정 어린 잔소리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렇다고 맹물 먹기는 싫고 그럼 뭐가 좋을까 고민이던 와중에 리뷰잇에서 좋은 아이템을 발견했지 뭐예요. 짜잔! 바로 마시는 차인데요. 셀프리쉬에서 나온 차차나로티예요. 이렇게 두 가지 맛이 있는데요. 이건 그냥 차가 아니고 몸에 쌓인 노폐물과 군살을 케어해주는 차라고 하더라고요. 군살 고민이 있다면 이거 차차나로티 올데이고요. 붓기 고민이 있다면 이거 차차나로티 라이트를 선택해주시면 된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괜히 더 몸이 무겁고 평소보다 더 많이 부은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저도 요즘 스케줄이 많아지면서 잠도 못 자고 잘 붓게 되더라고요. 원래 잘 안 붓는데. 그럴 때마다 이 차를 한 잔씩 마셔주면 붓기가 완전 싹 빠지더라고요. 붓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편이었는데 이게 너무너무 좋아서 요즘엔 가방에도 넣어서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아, 이게 뭐가 그렇게 좋길래 하시는 분들 있죠? 여기에는 붓기 제거에 도움을 주는 늙은 호박과 호박씨가 들어있고요. 면역력에 좋은 차가버섯과 율피까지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야식 먹고 잔 다음 날이나 나트륨이 많은 음식을 먹고 난 후에 이걸 마셔주면 붓기가 훨씬 덜한 기분이에요. 얘네들은 따뜻하게 먹어도 차갑게 먹어도 상관없는데 전 일단 얼죽아니까 차갑게 한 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셔보겠습니다. 제가 또 차를 좋아하거든요. 색만 보면 그냥 일반적인 차인데 살짝 달달하니 맛있네요. 자꾸 먹게 되는 맛. 어때요? 순환이 잘 되니까 붓기도 쭉 빠진 것 같지 않나요?
라이트가 붓기의 필수템이라면 이 올데이는 노폐물 정리의 필수템이에요. 이 몸속에 안 좋은 걸 싹 내려준달까? 그래서 밥을 너무 과하게 먹었을 때나 기름진 음식을 먹었을 때 꼭 마셔주는 차인데요. 붓기도 그렇고 어떻게 차만 마시고 이 관리가 되나 저도 처음에 의심했었거든요. 근데 이 성분을 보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여기에는 돌외잎이라는 게 들어있는데요. 이게 요즘 다이어트 트렌드래요. 도래잎을 차로 마시면 항산화 작용, 지방 연소 촉진, 대사 증진, 혈당 개선, 그리고 혈행까지 개선해준다는 거예요. 몸 구석구석을 건강하게 해주니까 그런가 봐요. 그래서 별명이 찌꺼기차. 뱃살 쏙 배출차래요. 웃기죠? <laughs> 그리고 비밀인데 시중에 파는 돌외잎은 중국산이 많은데 이거는 국산이래요, 국산. 무려 수입산보다 30배는 비싸다고 합니다. 국산이 신선도도 더 좋고 직접 원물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만들 때 안심도 되고 더 맛도 좋다고 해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비타민C와 식이섬유가 풍부한 진피 그리고 유자피가 들어있고요. 천연 인슐린으로 불리는 여주와 돼지감자가 들어가서 시너지 효과를 일으킨다는 사실. 이거 안 마셔볼 수가 없겠죠. 아까 차게 마셨으니까 저 이번엔 따뜻하게도 한번 마셔보려고요. 자, 여기다가 타볼게요. 따뜻하니까 더 잘 우려지겠다. 어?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약간 유자향이 올라와요. 기름기를 싹 씻겨 내려주는 듯한 느낌이랄까? 너무 맛있는데요? 아니, 이 차 진짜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배가 가벼워지고 소름 돋을 정도라니까요. 어때요? 여러분? 배가 좀 들어간 것 같지 않아요? 제가 원래 살이 찌면 배에 살이 좀 찌는데 지금 뭔가 기름기가 쑥 빠진 것 같아요. 아니, 이거 진짜 최고예요! 최고! 그리고 아무리 좋은 성분이나 재료로 만들더라도 고농도나 농축액으로 먹으면 몸이 놀랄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원료를 물에 담가두기만 해도 수용성 영양소가 충분히 우러나와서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특히 특히 식수로 대체가 가능한 차니까요. 물 비린맛 싫어 하시는 분들, 그리고 탄산음료 좋아하시는 분들, 액상과당 좋아하시는 분들, 끊기 힘드실 때 이 아이로 일상을 좀 바꿔보시는 게 어떨까요? 그럼 저도 마저 마시고 자러 가볼게요. 안녕.
해린 씨 정말 T네요?
저 T예요?
<laughs> 아니, 티.
저도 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커피를 끊기도 했고 맹물을 조금 못 마시는 편이어가지고. 근데 식수 대신에 마시는 티도 사실 카페인이랑 이뇨작용을 하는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건조해지고 그래서 잘 못 먹는데 이게 식수 대용으로 마실 수가 있다고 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네.
맞아요. 이거는 카페인도 없고 이뇨 작용도 없고 칼로리도 제로인 차여가지고 최고인 것. 식수로 대체가 가능하답니다.
와.
의외로 되게 맹물 자체를 못 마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물을 좀 아예 안 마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이런 게 있다니 좀 많이 알려드려야 되겠어요.
네, 최고.
맞아요.
저도 밤에 차 많이 마시거든요. 그래서 늘 카페인 없는 거 찾아 마시는데 이런 거 한번 마셔보고 싶어요.
그럴 줄 알고 제가 두 가지 맛 다 준비해왔답니다.
맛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한번 빨리 마셔봐요.
너무 좋은데요?
너무 맛있다.
맛있죠? 괜찮죠?
고소한데 과일 향이 살짝 나면서 살짝 달달한 느낌?
약간 건강한 맛?
이것도 엄청 맛있어요.
<laughs>
약간 유자향 나면서 느끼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산뜻하고 가볍지도 않고 너무 괜찮은데요?
그리고 라이트는 붓기. 호박 맛 나는 건 붓기.
이건 딱 호박 맛이 확 난다.
그쵸? 호박차.
왜 여름에 홍차로 약간 냉침 밀크티에서 마시잖아요. 이 친구로 냉침 밀크티 만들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훨씬 더 건강.
물이 보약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다들 가볍게 한 잔 시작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 붓기 빠졌어요?
오.
오.
<laughs>
붓기가 그냥 원래 없는 걸로.
원래 없는. <laughs>